이 장 일 절에서 십 장 음, 앞부분까지만 오늘 본문으로 전반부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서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그들이 탐심으로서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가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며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실 줄 아시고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에 두어 심판날까지 지키시며 특별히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서 행하며 주관하는 이를 멸시하는 자들에게는 형벌할 줄 아시느니라. 아멘. 예, 어, 베드로는 계속해서 권면을 하고 교훈을 줍니다. 아, 교회 안에는 알곡과 가라지가 있는 것처럼 음, 여기에도 어, 그러한 잘못된 거짓 선생들이 있다. 이단이 있다 그 말이지요. 그 놀랄 만한 일이 아니다. 과거에 우리의 역사를 돌아보면은 거짓 선지자들이 참 선지자들을 대항을 했고 하나님을 거슬렀고 거짓 선지자들이 월등히 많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언제나 그런 이 영적인 싸움에서는 악한 영의 세력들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긴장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그냥 <clears throat> 편안하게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렇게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clears throat> 그들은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뭐 이것이 얼마나 옳고 그른 거냐 그런 것들에 대한 관심도 없고 생각도 없는 거죠. 그냥 정욕대로 자기가 하고자 하는 대로 자기의 유익을 쫓아서 그렇게 한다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겉으로 볼 때는 어, 혹하는 게 있죠. 또 그럴듯하죠. 또 그렇게 하면은 뭔가 결과물이 손에 잡힐 것 같지요. 그러나 따지고 보면은 아, 신앙생활에는 특별한 왕도가 없는 것 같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그렇게 나아가는 것이지 어떤 특별한 비결을 가지고 지름길을 찾고자 하는 것은 아닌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늘 미혹하는 그러한 무리들이 생겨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탐심으로서 지어낸 말을 가지고서 너희로 이득을 삼는다. 그러나 결국은 그들에게 있게 되는 것은 과거나 현재나 또한 앞으로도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따름이다. 그것입니다. 그러면서 역사적으로 구체적인 예를 사 절부터 쭉 나열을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범죄한 천사들을 심판하셨다. 또한 하나님께서 노아 시대에 노아의 가족을 제외하고서는 하나님께서 홍수로 쓸어버렸다. 하나님께서 또한 소돔과 고모라의 그 범죄의 현장에서 롯을 구원을 하셨지만은 또한 하나님의 심판은 그들에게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도 지금 그러한 사건들에 대해서는 너무나도 기억하는, 또한 우리의 뇌리 속에 엄청난 그러한 하나님의 심판 사건으로 새겨 있는데, 하물며 이 말씀을 받는 유대인들에게, 그들의 역사를 아는 유대인들에게는 이 말은 더욱더 아주 긴장감을 주는 거죠. 잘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결국은 그렇게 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무능력 때문도 아니고 하나님의 인내하심은 하나님께서 택한 경건한 자들을 찾아 구원하시기 위함이지 다른 것이 아니다 라고 하는 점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은 하나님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의로운 자를, 하나님의 백성들은 보호하시지만은 불의한 자, 또한 진리를 떠난 자들에게 있어서는 심판이 따를 뿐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사실을 다시 한 번 더 베드로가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절에 보면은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실 줄을 아시고, 경건한 자는 건져주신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어떠한 시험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백성된 자는 건져주시지만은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에 두어 심판 날까지 지킨다. 지킨다는 표현은 우리가 마치 그들을 보호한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심판 날까지 둔다 이 말입니다. 심판 날까지 둔다. 하나님의 때가 될 때까지는 그들이 그러한 자리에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그 가운데에서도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서 행하는 자들, 정말 죄악의 본능에 따라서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 또한 주관하는 이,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얘기하는 거죠. 그들은 하나님을 인정하지도 않고 또한 권위도 부인하고 마치 자기 자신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스스로를 교만하게 생각하는 자. 오늘 읽지는 않았습니다마는 십 절 하반부에 보면은 이들은 당돌하고 자긍하며 떨지 않고 영광 있는 자들을 비방한다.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교만한 자들 아니겠습니까? 교만한 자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형벌이 더 크게 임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베드로가 다시 한 번 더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욱더 우리의 주어진 자리에서 하나님을 더욱더 순전하게 믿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더 하나님을 알아가며 우리가 더욱더 몰입하는 그러한 이천이십오 년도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가까이 하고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주님을 더 알아가는 것이 내 삶의 가장 지고한 목표라는 것을 깨달아서 주님 그렇게 살아가며 그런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우리 세광 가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가 자꾸만 혼란 가운데 들어가지만은 그러나 또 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소망의 빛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을 살려주시고 참이 거짓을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 드러날 수 있는 그러한 귀하고 복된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한국교회와 성도들이 더욱더 깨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며 특별히 우리 주변에 어려운 형편에 있는 이들을 위하여서 중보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십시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음, 은혜를.